이천이십 년 다이너마이트로 한국 가수 최초 빌보드 메인 차트 일 위에 오른 방탄소년단. 올해는 블랙핑크, 스트레이키즈 등 아이돌이 빌보드 메인 차트를 차지하면서 케이팝의 글로벌 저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처럼 케이팝은 한국을 넘어 전 세계에서 사랑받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세계화 전략 중 하나로 케이팝이 장르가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장르로서 케이팝, 이 내용을 자세히 들어보았습니다.
케이팝이 하나의 장르로서 여겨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케이팝을 무슨 한국에서 만들어진 한국 사람이 한국말로 부르는 음악 이렇게 그냥 정의를 해버리면 누가 봐도 케이팝인데 언어만 다른, 누가 봐도 케이팝인데 국적만 다른 이런 음악들을 다 배제하게 되면 범위가 좁아지게 되고 그러니까 생기를, 음악적인 생기를 잃어버리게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더 많은 이들이 케이팝을 즐길 수 있게 그 개념을 확장하고자 하는 것인데요. 그럼 한국어, 한국인 등 한국적인 것, 이것을 빼고는 케이팝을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
어떤 단순히 음악 스타일만으로는 규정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케이팝의 정의를 이제 질문을 받으면 종합 예술 패키지로서 이제 케이팝을 얘기를 하는데, 케이팝에서 이제 춤을 빼놓을 수는 없을 거고 패션이나 화장법 같은 외적인 이미지도 당연히 중요하고 케이팝 가수가 이제 팬과 관계를 맺는 방식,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가고 다양한 미디어를 통해서 직접적인 소통을 하고 이런, 더 중요한 거는 아이돌 기획사 육성 및 관리 시스템으로 만들어진 그룹이 이제 케이팝이잖아요. 아이돌 기획사 육성 관리 시스템에서 벗어난 음악, 가령 뭐 혁오 이런 밴드들은 인디라고 부르면 인디라고 부르지 케이팝이라고 부르기는 어렵지 않을까? 뭐 이렇게 바-, 보기 때문에 이제 비즈니스 모델도 물려 있을 거고, 그런 모든 것을 다 포괄하는 어떤 하나의 스타일이나 문화를 케이팝이라고 불러야 될 것 같고, 그런 식으로 본다면 당연히 뭐 한글이 아니지만 케이팝과 거의 똑같거나 유사한 스타일 따라간다면 케이팝이라고 부르지 못할 이유는 없겠죠.
그런데도 한국 대중들에게는 여전히 낯섭니다.
우리 한국에서 힙합 하잖아요. 국힙이라고 하잖아요. 미국 힙합을 외힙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국힙 할 때 동양인이 하잖아요. 한국인이 하잖아요. 한국인이 한국어로 힙합해요. 그걸 보고 미국에서 흑인들이 저건 힙합이 아닌데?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그런데 케이팝은 한국인 멤버가 없으면 케이팝이 아니고 한글이 없으면 케이팝이 아니래요. 그러니까 아직 장르가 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장르가 되었다면은 언어, 인종, 문화 다 상관없어요. 케이팝이 미국에 가면은 미국 문화에 맞는 케이팝이 나오는 거고, 케이팝이 영국에 가면은 영국 문화에 맞는 케이팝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미 외국 케이팝 아이돌은 활동하고 있습니다. 한국 기획사에서 제작한 필리핀 아이돌 에스비 나인틴은 동남아시아 최초로 빌보드 Top Social Artist 후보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사실 케이팝은 한국이 종주국이에요. 음. 미국, 뭐 영국 같은 데서 뭐 케이팝 프로그램이 나왔어요. 거기에 방탄소년단이 뭐 정국 같은 사람이 한 마흔 살 돼가지고 거기에 심사위원으로 앉아 있어요. 그럼 그거 본 케이팝 팬들이 뭐야, 씨, 우리 영국 미쳤어? 야, 정국이 심사위원으로 왔는데? 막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죠. 왜냐면 우리가 종주국이잖아. 종주국인데 세계화를 이루었잖아요. 그런 거를 저는 원해서 장르화 되어야 된다 라고 늘 얘기를 하거든요. 아, 이거를 그냥 마냥 국뽕으로만 이용하면은 더 발전할 수 없는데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요.